본 영상 속 자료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안녕. 2022년도 9월 34번 해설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자. 파란색. In the study of Colin Cherry at the Massachusetts Institute for Technology back in the 1950s. 그렇대요. 그죠? 이거 MIT 대학교에서 아마 엄청 엄청 좋은 대학교에서 1950년에 했던 연구인데 his participants, 그의 참가자들은 listen to 들었어요. Voices 목소리를 들었어요. In one ear 한쪽으로 듣고 at a time 한 번에 한쪽으로 어떤 voice를 들었어. And then 그리고 나서 through both ears 그리고 나서 두 개로 들었대. 두 귀로 들었어. In an effort to 뭐 어떤 노력 in an effort to 뭐뭐 노력으로 determine 판단하다 결정하다 라는 노력으로 whether we can listen to two people talk at the same time 두 사람의 이야기의 말을 동시에 들을 수 있는지 아닌지. Whether 인지 아닌지죠? Whether이랑 if는 동사 뒤에 나와 있으면 명사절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인지 아닌지 명사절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요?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렇죠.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If나 whether 완전한 문장. We can listen to 이렇게 완전한 문장 나왔죠? 그래서 우리 명사절 접속사 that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인지 아닌지로 명사절 접속사 with whether, if도 나오는 거예요. 이 자리에 if 가능. 그래서 앞에 불확실한 동사들 결정하다, 판단하다, 알다, 모르다 이런 것들 인지 아닌지 알다, 인지 아닌지 모르다, 인지 아닌지 확신하다 이런 거 나올 때는 인지 아닌지 형태의 if나 whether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험은 뭐예요? 이 실험 연구는 사람들이 동시에 두 가지 사람의 두 사람의 이야기를 동시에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하는 연구예요. 실험 소개, 설계. One ear always contain a message. 한 귀는 항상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대요. 어떤 메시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꾸며줘요. The listener had to repeat back. 듣는 사람이 다시 반복해서 말해줘야 되는 거야. 밥 먹었니? 라고 누가 들었으면 밥 먹었니? 해야 되는 거예요. The listener had to repeat back. 다시 반복해서 말해줘야 되는 거야. Called shadowing. Shadowing 알죠? 듣고 나서 바로 따라하는 거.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메시지. 반면에 뭐하는 동안에 the other ear, 다른 쪽 귀는 included people speaking. 사람이 계속 말하는 걸 듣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 귀에다 대고는 어떤 사람이 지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고 오른쪽 귀에다가는 밥 먹어. 난 말해야 돼. 얘가 말하는 건 밥 먹어 라고 말을 해야 돼. 그 두 가지. 그러면은 내 귀 두 개가 있지만 얘는 반복. repeat 해야 되는 귀, 얘는 그냥 듣기만 하는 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동시에 얘기하고 있어.
The trick was to see if you could totally focus on the main message and also hear someone talking in your one other ear. The trick, 여기서 속임수는 뭐뭐였습니다. 비동사 뒤에 to see 에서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비동사 뒤에 것이다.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이다죠. 아는 것입니다. 인지 아닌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도 인지 아닌지, 아니, 인지 아닌지를 보는 것입니다. You could totally focus on, 당신이 전적으로 focus on, 집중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main message에. 그리고 또한 hear someone talking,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지각동사 목적어 ing도 돼. 이거 있죠? 지각동사 ing도 된 거야 지금. Hear someone talking in your other ear. 다른 귀에 어떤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을 들고 그리고 main message를 집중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보는 것이 이 실험의 트릭이었어요. Clearly, 분명하게도 체리시는 귀여워. 체리시는 그 과학자 이름 체리시였나봐. 체리시는 found it was impossible for his participant to know. 알게 되었어요. It was impossible. 여기서 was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가목적어 진목이 아니라 여기서는 found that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숨어 있고 it was impossible 새로운 문장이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때 it은 해석이 없어, 뜻이 없어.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았어요. 의미상 주어 for가 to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았어요. 참가자가, 실험에 참가한 참가자, 피실험자가 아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뭘 아는 거? know의 목적어로 계속 연결되는 거죠. Whether the message in the other ear was spoken by man or woman. 인지 아닌지도 몰랐대. 다른 쪽 귀에 있는, 다른 쪽 귀에서 들리는 메시지가 뭐뭐에 의해 들리는지 아닌지, 남성에 의해서 들리는 건지 여성에 의해서 들리는지도 몰랐대요. 한쪽에 대고 따라해야 되는 이야기를 하고 이쪽에 누군가가 얘기했는데 이 사람의 메시지는커녕 목소리가 남성인지 여성인지조차 기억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혀 기억을 못했다라는 얘기죠. 그쵸? 남성인지 여성인지 가장 기초적인 정보 단위도 기억하지 못했어요. In English or another language 또는 이게 영어로 말했는지 아니면 다른 언어로 얘기했는지도 몰랐대. Or 혹은 was even comprised of real words at all. 심지어는 그게 진짜 말이었는지도 몰랐대. Be comprised of는 뭐뭐로 구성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실제 말, words라는 말은 말이죠. 실제 언어로 말해졌는지조차도 몰랐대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정보는 남성인지 여성인지 어느 나라 말인지 이게 진짜 말이긴 했는지까지 이렇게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것조차도 몰랐다는 거야. In other words, 지금까지 못 들었으니까 다시 얘기해줄게 라고 다시 말해줄게. People could not process. 우리 process가 정보 처리, 이해하다에서 나오면 처리하다라고 해석해주세요. 명사라는 과정이죠. People could not process. 사람들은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Two pieces of information. 두 가지의 정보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정보를 처리했다라는 건 이해하거나 분별하거나 인식했다라는 거죠. 그런 걸 하지 못했다라는 말이고요. 요게 지금 주제, 주장, 연구 결과, 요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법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중간중간 보긴 했지만 한 번 더 봅시다. 선생님 마음 알겠어요? 지금 10분 안에 끝내주려고 아주 열심히 이렇게 달리고 있다라는. 자, 그렇으면 볼 건 봐야지. Listen to 뭐뭐를 듣다. 여기 본동사 체크돼 있었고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여기를 that을 바꿔놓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근데 왜 안 되는 줄 알아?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아, 이거 딥한 얘긴데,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뒤에 확실한 사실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돼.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 문장이 확실해야 돼. 그런데 앞에 determine, judge, decide, know, don't know, certain 이런 형용사나 이런 동사들은요, 뒤에 내용을 확신하지 못하는 목적어를 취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뭐뭐인지 아닌지 확신이 없는 문장으로 들어가 줘야 돼. 그래서 이때는 that이 오면 안 된다. 오케이? 의미에 의해서 문법 중요하지만 의미까지 포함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풀어내야 할 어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that은 안 돼. 그 다음에 One ear always contain a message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 돼, 안 돼? 수연아. 메시지 뒤에 that 생략 돼, 안 돼? 목관대 생략 가능 불가능? 되죠. 그래서 O 생략도 된다. 여기 체크가 돼 있는 거고요. Have to repeat that. Called shadowing. While 이때 부사절은 뭐뭐 하는 동안에 include people speaking. 그래서 동명사 의미상주어 아까도 나왔죠. 목적격, 소유격, 그 다음에 ing. 사람이 말하는 걸 포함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 trick, 동의어. Deception, device. 동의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o see if 인지 아닌지. 여기서도 인지 아닌지예요. 아직 뭐뭐 한 것을 본 게 아니지. 사실 일어난 상태를 본 게 아니라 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that은 안 돼요. 둘 다 명사를 접수하지만 if나 whether, 이거 whether 돼요? 어, whether는 돼. Whether는 되지만 인지 아닌지는 되지만 that 확신의 접속사 명사절, 확신의 절을 끌고 오는 명사절은 올 수가 없어요. You could totally focus on main message. Focus on의 동의어 concentrate on, fixate on. 반의어 어휘에서 잘 나오죠. 집중하다의 반대말 무시하다, ignore.
Discount, neglect 이런 것들 반의어로 나올 수 있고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요거 ing 나왔어요. 동사원형 가능해요? 네, talk 가능해요. Cherry found it. 가죠, it. 여기에 that이 생략된 거야. 근데 여기다 그냥 that만 써놨다. 그럼 불가능. Cherry found that was impossible. 이건 불가능. 왜냐? 접속사 found that은 맞는데 가주어 it이 반드시 있어서 써야 돼. 그치? 그래서 여기는 접속사 that은 생략된 상태고 가주어 it으로 나온 상태니까 Cherry found that it was impossible. Okay. Cherry found it was impossible. Okay. 그러나 Cherry found that was impossible 불가능. 오케이? 그렇게 나오면 여러분 눈에 이게 안 띌 수도 있어요. That은 주어 자리 안 되니까 that만 나오면 안 된다. 또 to 진주어가 to know 이하인데요. To know 누가 하는가? For his participants 민상주어로 나와 있어요. 여기서 마찬가지 whether 이거 완전히 이 30, 요는 한 34번은 whether 잔치야. Whether과 that 요거 구별 이거 하면서 특별히 공부 많이 해주세요. 여기 that 또 오면 안 돼. 왜냐면 인지 아닌지를 아는 거니까. 또 여기서도 whether이나 if가 와야지. if 괜찮아. 근데 that은 안 되는 거다. 똑같은 명사절 접속사라도 that과 whether with if의 쓰임이 다르다. 요거 공부하면서 완전히 연습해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수동태가 나왔죠. The message가 말해지다. Be spoken by man or woman 수동태로 나왔고요. 또 병렬하는 거 or was comprised of 그 메시지가 was comprised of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수동태가 됐는데 근데 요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구성하다 뜻인데요. Was comprised of 이 수동형의 동의어들이 was made of 얘도 수동형인데 consist of는 얘는 자동사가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요 상태로 동의어가 되는 거야. Be consisted of가 아니고 구성하다가 was comprised of, was made up of 구성되었다가 consisted of는 이 자체가 consist of 그 자체, 이 자체가 바로 수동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얘는 수동 불가, 얘만 수동 불가예요. 얘는 이미 수동태가 됐잖아, 그치? Be plus PP, be plus PP잖아, 그치? 그래서 요것도 같이 기억해줘야 된다. 34번 먼저 박수 쳐야 돼. 이거 공부할 거 많아. In other words에서 in other words 대놓고 마지막으로 could not process two pieces of information at the same time. 주장을 뻥 하고 있죠. process의 의미 한번 더 알아주세요. 뒤에 정보의 목적어가 나온다라고 하면 process는 처리하다, 해결하다, 이해하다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